2024년 3월 20일 오후 5시 50분입니다. 오늘이 춘분이죠. 낮과 밤의 길이가 똑같은 날인데 <clears throat> 해가 많이 길어졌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제는 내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길옥윤 선생님께서 작곡하신 4월이 가면 그 노래를 한번 불러봤는데 <laughs> 처음 불러보니까 연습도 하나도 안 하고 처음 불러보니까 <laughs> 음정도 안 맞고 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아침에 그 샤워하면서도 한번 불러보고 조금 전에도 이제 또 샤워하면서 한번 불러보니까 이제는 조금은 알 것 같아요. <laughs> 그 박지원 전 국정원장께서 지금 원래 이분이 이제 해남 진도 전라남도 진도 해남에 이제 국회의원 아마 그 공천을 받아서 아마 출마하는데 아마 당선되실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이분도 나름대로 이제 우리 국가정보원장도 하셨고 또 김대중 대통령 밑에서 비서실장도 하셨고 장관도 하셨고 <laughs> 저 그때 남북 교류 한참 할 때 저게 저 북한에 가서 이제 그 김정일 그 위원장 앞에서 노래도 부르고 하신 분이에요. 나는 내가 좋아서 뭐 어린 양이 되었지. 아마 이 노래 부르는 걸로 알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하여튼 그분이 이제 나름대로 이제 정치 생활을 오래 하셨잖아요. 뭐 그난 김대중 대통령 만난 것은 아마 한 40년이 다 돼갈 것 같은데요. 그래 하다 보니까 이제 우리나라 정치 흐름을 어느 정도 나름대로 아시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 4월이 되면은 한동훈이는 날라간다. 이제 쉽게 말해서 컷 오프, 해고, 잘린다 이 말이지. 이제 고향 앞으로 뭐 집으로 간다 이제 이 말이고, 5월달이 되면은 이제 울어야 할 사람이 누구냐 하니까 윤석열 대통령과 윤석열 대통령의 부인이 김건희 여사님이죠. 옛날에는 이제 이름 개명하기 전에는 이제 김명신이고, 나이는 원래 이제 53세고 이렇죠. <clears throat> 찌띠고, 뭐 우리 윤석열 대통령도 찌띠고 띠동갑이에요.
<clears throat> 하여튼 이 두 분이 이제 울 거다. 한동훈이는 떠날 사람이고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는 이제 우는 일이 있을 거다. 이제 그렇게 하면서 4월이 가면 떠날 사람, 5월이 오면은 울 사람. <laughs> 그 노래가 길옥윤님의 그 노래가 4월이 가면이라는 노래가 노래 가사에 거기 있어서 이제 그분이 그 매불쇼 나와가지고 그런 말씀을 하셔가지고 내가 어제 그 노래를 들어보니까 좋아서 내가 한번 불러봤어요. 근데 처음 불러보니까 좀 많이 서툴고 그랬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런데 그 가사가 너무 좋아요. 참 우리 그 가요 중에 가사 좋은 게 참 많습니다. 그 신인님께서 <clears throat> 그 연분홍 치마, 그죠. 연분홍 치마로 노는 것이 봄날은 간다. 그 노래 가사가 그리 좋다고 이야기 하시더라고요. 그래 보니까 정말로 그 가사가 좋은데, 그 4월이 가면 이 가사도 좋더라고요. 눈을 감아도 보이는 얼굴 하니까 정말 그 가사가 좋더라고요. 눈을 감아도 보이는 얼굴. 우리 모두는 다 그런 사람들이 한 분씩 뭐 또는 <laughs> 몇 분씩 있지 않겠어요? <laughs> 눈을 감으면 보이는 얼굴, 잠이 들면은 꿈속의 사람, 4월이 가면 떠나갈 사람, 5월이 오면 울어야 할 사람, 사랑이라면 너무 무정해.
가지를 마라. 날이 갈수록 깊이 정들고 헤어지면은 애절도 해라. 가지를 마라. 날이 갈수록 깊이 정들고 헤어지면은 애절도 해라. <laughs> 그 노래를 듣다 보니까 임성규라고 하는 그 아마 대학 교수신가 보더라고요. 임성규. 아, 그분이 이 노래를 부르는 게 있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이분이 음성이 좀 특이하게 <laughs> 좋더라고요. 임성규. <laughs> 그래서 쭉 이렇게 보니까 노래를 엄청 많이 불렀더라고요. 대학 교수님이신데 뭐 우리나라 가요를 비롯해 가지고 또 이제 뭐 기타 가곡이라든지 뭐 기타 뭐 서양 가곡 이런 것도 많이 불렀던데, 나는 임성규 교수님인데 이런 분이 우리 한국에 있는 거를 어제 처음 알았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그분이 보니까 그 현인 선생님의 서울야곡도 불렀던데, 임성규님께서, 임성규 교수님이죠. 그 노래를 자기 방식대로 좀 특이하게 잘 부르대요. <laughs> 참. 아, 나는 그 서울야곡이 원래 3절까지 있는데 가사가 이제 다 좋은데 3절이 나는 좀 마음에 들어서 3절을 잘 불렀는데, 예.
사랑이라면 너무 무정해, 사랑한다 하면 가지를 마라. 날이 갈수록 깊이 정들고 헤어지면은 애절도 해라. 사랑이라면 너무 무정해, 사랑한다면 가지를 마라. <laughs> 아, 참. <clears throat> 하여튼 임성규님께서 좀 특이한 목소리로서 우리한테, 저한테 많은 즐거움을 줘가지고 정말 <laughs> 아마 보물을 찾은 것 같더라고요. 한번 요즘 너무 바빠가지고 정말 그 노래 부를 시간도 없고 노래 들을 시간도 없어요. 영화 볼 시간도 없고, 정말 오로지 이제 나는 요즘에는 이제 정치 평론, 정치 흐름에 대해서 뭐, 그것을 캐치하는데, 그 정보 수집하는데 신경이 가 있기 때문에 정말 노래 들을 시간도 없고 부를 시간도 없습니다. 많은 어제 그 뭐 노래, 어제는 모처럼 시간을 내서 한번 불러봤습니다. <clears throat> 봄비를 맞으면서 충무로 걸어갈 땐 쇼윈도 글라스엔 눈물이 흘렀다. 이슬처럼 꺼진 꿈속에는 잊지 못할 그대 눈동자, 샛별같이 십자성같이 가슴에 어린다. 참 서울야곡도 가사가 참 좋아요. <laughs> 보신가 골목길을 돌아서 나올 때에 찢어버린 편지에는 한숨이 흘렀다. 마로니에 잎이 나부끼는 내 거리에 버린 담배는 내 맘같이 그대 맘같이 꺼지지 않더라. 내 혼도 꺼져가는 명동의 밤거리에 어느 님이 버렸었나 흩어진 꽃다발. 레인코트 깃을 올리며 오늘 밤도 울어야 하나. 베가본드 마음이 아픈 서울 엘레지. 야, <laughs> 이 노래는 현인 선생님께서 불렀는데, 전영이도 이 노래를 불렀고, 하여튼 임성규 교수님께서 이 노래를 자기 나름대로 독특한 창법으로 잘 부르더라고요. 그분은 아마 테너도 아니고 베이스도 아니고 아마 바리톤 같더라고요. 음색이, 이제 남자에서 중간음이지. 내 같은 경우는 테너음이고, 그런데 하여튼 그 듣기가 참 좋더라고요. 봄비를, 비가 좀 왔으면 더 좋았을 건데. <laughs> 맞으면서 충무로 걸어갈 때 쇼윈도 글라스엔 눈물이 흘렀다. 이슬처럼 꺼진 꿈속에는 잊지 못할 그대 눈동자. 십자승같이 가슴에 어린다.
보신각 골목길을 돌아서 나올 때에 찢어버린 편지에는 한숨이 흘렀다. 마로니에 잎이 나부끼는 내 거리에 버린 담배는 내 맘같이 그대 맘같이 꺼지지 않더라. 내 혼도 꺼져가는 명동의 밤거리에 어느 님이 버리셨나 흩어진 꽃다발. 레인코트 깃을 올리며 오늘 밤도 울어야 하나. 배가 본 듯 마음이 아픈 서울의 레이지. <laughs> 시절은 황혼 속에 슬퍼지더라. 오늘도 안 가슴 두드리며 새가 날면 따라 웃고 새가 울면 따라 울던 얄궂은 그 맹세에 봄날은 간다. 한가슴 두드리며 연분홍 치마가 봄바람에 휘날리더라. 오늘도 걸음 씹어가며 산제비 넘나드는 성황단길에 꽃이 피면 서로 웃고 꽃이 지면.